그러면 어마어마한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는 것이에요. 이거는 잔잔한 호수였던 우리 몸에다가 커다란 바위 덩어리를 던지는 것과 같다고 얘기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다이어트멘토 닥터리TV 가정의학과 전문의 원장 이진복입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께 간헐적 단식에 대한 얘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간헐적 단식은 너무나 좋은 다이어트 방법이죠. 간단하고 비용도 안 들고 성공할 수 있는 이런 좋은 다이어트 방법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좋은 다이어트 방법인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조금 잘못 이해하시거나 아직 실천하는 데 있어서 조금 부족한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오늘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요, 간헐적 단식 누구나 성공하는 4가지 원칙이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간헐적 단식에 상당히 많은 원칙이 있지만 이 4가지부터 꼭 지켜주신다면 여러분들이 다이어트를 성공하시는데 큰 도움을 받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간헐적 단식의 원칙은요, 융통성을 갖자는 거예요. 간헐적 단식을 하실 때는 공복 시간을 잘 지키는 건데, 여기에서는요, 공복 시간을 잘 지키는 것만 하시면은요, 나머지 부분은 조금 융통성을 가지셔도 돼요. 내가 밤에 늦게까지 깨어있는 올빼미형 인간이라면요, 밤에 식사를 하시고요, 밤에 늦게까지 깨어있다가 아침에 조금 늦게 일어나셔가지고 아침을 굶고 오전 11시 정도부터 식사를 하신다. 이렇게 하시면 올빼미형 인간에게 적용되는 간헐적 단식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리고 종달새 형분들도 있으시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아침 식사를 하시고 저녁엔 공복을 충분히 견디시다가 저녁에 일찍 주무시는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낮에 충분하게 식사하시고 아침 일찍 식사하시고 저녁을 일찍 마치시고 주무시면 돼요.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다이어트 방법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스스로 돌아보고 나는 어떤 인간인가를 잘 아시는 게 중요해요. 나는 저녁을 일찍 마치고 저녁에 공복 시간을 잘 견딜 수 있는 사람이야. 다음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아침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사람이야 라고 한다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식사를 하시는 종달새형 인간이 되겠죠. 또 나는 저녁 늦게까지 일을 해야 되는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저녁에는 조금 늦게 7시 정도에 식사를 하고 아침에는 굶을 수 있어. 그래서 아침에는 굶었다가 11시 정도에 첫 끼 식사를 할 수 있어. 이런 분들은 올빼미형 인간이 되겠죠. 이런 분들처럼 자신의 스타일에 맞게 하시면 됩니다. 또 주말 같은 경우는요, 자기의 스타일에 맞게 좀 늦잠을 잤어요. 그러면은 오후 한두 시 정도에 첫 끼 식사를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면 전날부터 해서 상당히 오랜 기간 간헐적 단식 시간이 형성이 되겠죠. 그래서 자기의 상황에 맞게 융통성을 갖고 하자는 거예요. 꼭 정답은 없어요. 이러이러해야 된다는 강박관념 갖지 마시고요. 내 스타일에 맞게끔 공복 시간을 잘 맞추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원칙은요, 낮에는 먹고 밤에는 자자는 거예요. 제가 이전에 1원칙에서 정답은 없다, 융통성을 갖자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 연구에서요, 낮에는 먹고 움직이고 밤에는 먹는 것을 멈추고 잠을 자자 라는 원칙으로 다이어트를 하신 분들이 가장 효과가 좋았다는 연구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현대사회는 야간 작업하시는 분들도 많고 3교대 분들도 많기 때문에 이 원칙을 제가 적극적으로 꼭 지켜라라고 말씀드리는 게 좀 가혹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원칙은 그렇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간헐적 단식의 두 번째 원칙은요, 아주 간단하죠. 밤에는 먹는 것을 멈추고 자고요. 낮에는 먹고 움직이자. 중추에 있는 생체 시계는 해가 뜨면 낮으로 인식하고요. 말초에 있는 시계는요, 음식이 들어오면 낮으로 인식하는 이런 부분들을 맞추는 이런 synchronize를 잘 하는 방법이 될 수 있겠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낮에 먹는 시간을 가지시고요. 어두워지면 먹는 것을 멈추고 잠을 자자, 이렇게 하는 것이고요. 16대 8 단식을 하신다면요, 16시간 굶는 시간 동안에 꼭 밤을 집어넣자는 것이에요. 그래서 야간에 잠을 자는 시간을 이용해서 공복 시간을 갖는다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우리 생체 리듬에 맞춰서 단식 시간을 갖는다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세 번째 원칙은요, 악용하지 말자는 거예요. 간헐적 단식이 처음 나왔을 때 이건 정말 나한테 맞는 다이어트 방법이네 라고 생각하시면서 낮에 나는 간헐적 단식의 식사 허용 시간에 내가 정말 먹고 싶은 달콤한 케이크에다가 시원한 콜라를 한 잔 먹을 거야, 그리고 밤에는 굶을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이렇게 간헐적 단식을 악용하신 분들이 계셨어요. 이런 분들 며칠 못 가고 다 포기하셨고요. 또 꾸준히 한다고 해도 건강하게 다이어트가 될 리가 없죠. 살도 많이 안 빠지고 살이 빠졌다고 하더라도 마른 비만으로 가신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간헐적 단식을 간헐적 폭식으로 이해하시면 안 돼요. 간헐적 단식은요, 상당히 좋은 다이어트의 이론에서 탄생을 했는데요. 이 간헐적 단식을 하시되 이것을 이용해서 내가 먹고 싶은 것을 먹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음식 허용 시간이 있겠죠. 16대 8이라면 8시간 동안에 이런 음식 허용 시간이 되는데 이 8시간에는요, 정말 식사를 잘 하셔야 돼요. 최근에 간헐적 단식의 효과가 없다 이런 논문들이 몇 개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서 간헐적 단식을 공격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 중에 일부에서 보면요, 간헐적 단식의 식사 허용 시간에서 아무거나 막 먹으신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하시면은 간헐적 단식이 현상 유지 또는 현상 유지에서 약간 못 미치는 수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간헐적 단식 시간에 식사가 허용되는 시간에도 건강한 다이어트 식사를 하셔야 됩니다. 이 건강한 다이어트 식사는요, 결국은 정제된 탄수화물을 줄이고 양질의 단백질을 충분히 드시는 것이 되겠죠. 그리고 양질의 지방을 잘 드시는 것, 또 섬유질도 많이 드시는 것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16대 8 다이어트를 했다. 그리고 8시간 동안에 두 끼 식사를 하는데 이 두 끼 식사 동안에 충분히 좋은 식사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충분히 좋은 식사에서 1번은요, 풍부한 야채, 채소를 드시고요. 2번은요, 양질의 단백질, 지방을 충분히 드셔야 된다는 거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 간헐적 단식 원칙은요, 간헐적 단식을 끝내는 그런 단식을 깨는 첫 끼 식사를 상당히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혈당 스파이크에 대해서 이전에 말씀을 많이 드렸죠. 간헐적 단식을 하실 때요, 16대 8 단식이면요, 16시간이 공복이 되겠죠. 이 16시간 공복이 되는 동안 우리 몸은요, 혈당과 인슐린이 아주 잔잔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가 공복을 깨는 첫 식사가 아침이 됐든 그것이 점심이 됐든 아점이 됐든 간에 정말 첫 끼 식사를 딱 드실 때 정말 좋은 식사를 하셔야 됩니다. 점심과 저녁에 부득이하게 정제된 탄수화물을 먹은 것과 아침에 공복을 깨면서 정제된 탄수화물을 먹은 것과는요, 정말 천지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공복을 깨는 첫 식사는요, 정말 양질의 단백질과 야채, 섬유질로 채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공복을 채우는 첫 식사가 중요하다. 이런 부분들을 꼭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공복을 깨는 첫 식사 시간에 정말 자기가 먹고 싶은 음식을 드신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몸의 혈당 스파이크는 엄청나게 올라가겠죠. 내가 만약에 16대 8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16시간에 공복 시간이 깨지는 그 시간이 5, 4, 3, 2, 1 딱 기다렸다가 그 시간이 되는 순간에 정말 맛있는 콜라를 딱 먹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는 것이에요. 이거는 잔잔한 호수였던 우리 몸에다가 커다란 바위 덩어리를 던지는 것과 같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공복을 깨는 그 시간은요, 정말 밤사이에 깨끗해지고 공복을 지킨 내 몸에 정말 좋은 음식이 들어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 공복을 깨는 첫 식사가 아침 일찍이 됐든 아점이 됐든 저녁이 됐든 그 첫 끼 식사는요, 풍부한 야채, 채소와 그리고 양질의 단백질, 지방으로 채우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간단히 정리를 해볼게요. 간헐적 단식의 4가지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융통성을 갖자는 거예요. 자기 스타일에 맞게 하시면 되고요. 정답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낮에는 먹고 밤에는 자자는 거예요. 낮에는 움직이고 일하고요, 먹고요. 밤에는 먹는 것을 멈추고 잠을 자자. 이것이 두 번째 원칙입니다. 세 번째 원칙은요, 악용하지 말자는 것이에요. 간헐적 단식의 식사 허용 시간에 자기가 먹고 싶은 것을 먹는다. 이거 아니에요. 간헐적 단식의 식사 허용 시간에도 건강한 양질의 식사를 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는요, 단식 후에 첫 끼를 주의하자는 거예요. 단식을 지켜온 이 잔잔한 우리 몸의 상황에 커다란 바위돌을 던지는 식사 방법은 정말 잘못된 방법입니다. 밤 사이에 단식을 이어오다가 이 간헐적 단식을 깨는 이 첫 끼를 먹는 식사 때 양질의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 식사를 하셔야 된다는 거 꼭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누구나 성공하는 간헐적 단식 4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방법을 간헐적 단식에 적용한다면요, 건강하고 그리고 다이어트도 잘 되는 이런 생활 습관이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건강한 다이어트를 항상 응원하는 다이어트멘토 닥터리 원장 이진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